일 층의 방문자 확인해 주세요.
그동안 방문초인등 세트는 한 가지 종류로 판매되었으나 이번에 대용량 배터리가 들어간 지에스티 이원 구성의 방문초인등 세트가 출시되었습니다. 고객님들의 요청에 따라 대용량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서 오랜 기간 사용이 가능하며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여 쉽게 벽에 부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링고벨 이동규 대리입니다. 오늘은 최근 각 지자체 복지센터나 구청 또는 주민센터에서 소리를 듣기 어려운 청각장애인분들과 난청인분들 또는 시력이 약한 시각장애인분들도 유용하게 사용 가능한 방문초인등 세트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무선 방문초인등 세트는 누군가 방문했을 때 벨을 누르게 되면 수신기에서 엘이디 불빛, 소리, 진동을 통해 방문을 알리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설정 또한 손쉽게 변경이 가능하여 어린 아기가 있는 가정이나 반려동물이 놀라지 않게 소리가 나지 않는 무음 설정을 하고 방문을 알리는 방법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무음. 알림 방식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제품 구성은 지에스알 삼공일 엘 수신기와 지에스티 사백 송신기 벨로 구성이 됩니다. 송신기 벨은 보통 외부에 부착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날씨의 영향이나 오염의 방지를 위해 보호 케이스에 결합되고 시인성 좋은 signboard 위에 부착이 됩니다. Signboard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문구와 기본 디자인으로 된 기성품도 있고 요청에 따라 원하는 모양 및 문구로 주문 제작이 가능합니다. 수신기는 탁상용 브라켓으로 올려두고 사용하시거나 동봉되어 있는 나사를 활용하여 벽면에 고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 송신기 벨마다 소리나 색깔을 구분해서 등록도 가능합니다. 일 번 위치는 빨간색의 사이렌 소리, 이 번 위치는 노란색의 띵동 소리 등과 같이 구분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음성들이 제품 안에 들어있으며 원하는 내용이 없으면 필요로 하는 문구로 제작해 드립니다. 지에스알 삼공일 엘은 전원 어답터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며 설치 환경에 따라 전원 연결이 어려울 경우 건전지로 동작하는 지에스알 삼공이 씨 모델도 있습니다. 건전지 사용 수신기 모델은 반드시 지에스티 사백 씨라는 배터리 수신기 전용 송신기를 함께 사용하셔야 원활하게 송수신이 가능합니다. 지에스티 사백 씨 모델은 지에스티 사백 제품과 거의 동일한 외관이지만 건전지 모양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난청인, 청각장애인 등 복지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의 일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문초인등 세트 구성을 설명드렸습니다. 더 필요한 내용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언제든 편하게 링고벨 고객센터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